부유하고 IQ가 높은 사람들이 더 창의적이라는 것은 확실하다. 두뇌를 학력 그룹으로 비교하면, 예컨대 스탠포드 대학생 1만 명과 고려대 출신 1만 명을 놓고 비교하면 사회통념상 더 나은 대학 출신이 더 똑똑하다는 사실은 명확하다. 또 아무리 부정하고 싶어도 지능이 낮으면 창의적이 되기 힘든 이유 역시 실험으로도 입증되는 사실이다. 1921년 스탠포드 대학에서는 심리학자 루이스 터만의 지도 아래 장기간에 걸쳐 우수한 정신능력에 관한 연구가 이루어졌다. 그 결과를 보면 IQ가 높은 아이들이 성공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확실하다. 하지만 어느 선부터는 IQ가 더 이상 현실적인 성공과는 관계가 없다는 결과가 나왔다. 후기 연구에서는 그 커트라인을 120 정도로 제시하고 있다. 120 이하의 IQ로는 창의적인 작업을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 그러나 120 이상에서는 IQ가 높은 만큼 더 창의적이지는 않다고 한다. 부유한 사람들이 더 창의적이라는 것도 확실하다. 알뜰폰을 쓰며 생의 깔딱 고개에서 허덕이거나 매일매일의 일에 쫓기는 사람들은 생각할 여유가 없고 창의성을 발휘하기 힘들기 때문이다. 그것은 다음과 같은 역사적 사실을 들추어봐도 명확히 드러나는 사실이다. 역사상 가장 찬란했던 상상력의 중심지들을 보라. BC 5세기의 그리스, 10세기의 아랍 도시들, 르네상스 시대의 플로렌스, 15세기의 베니스, 19세기의 파리, 20세기의 뉴욕을 보라. 그 도시들이 창의성의 중심지가 될 수 있었던 것도 사람들이 풍족하게 살면서 생계수단 이상으로 학습과 실험을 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다. 기존의 영역에서 창의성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울일 수 있는 집중력에 여유가 있어야 한다.